사실 우리 안에는 두 마음이 있습니다. 죄를 시인하고 뉘우치는 아홉 형제의 편에 서려는 마음과 죄를 시인하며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르우벤의 편에 서려는 마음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아홉 형제의 편에 서려는 마음은 우리가 듣지 아니하였으므로의 고백처럼 우리의 죄악을 정직하게 파악하고 겸허하게 시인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공의로운 관심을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수용하는 자세입니다. 반면에 우리 안에 루벤의 편에 서려는 마음은 내가 아니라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지적하는 것처럼 나의 죄악을 겸손히 마주하며 깨달으려 하기보다는 다른 이의 허물을 들추어 상대적으로 자신의 의로움을 세우려는 어리석고도 완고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공의로운 관심을 우리가 회피하려는 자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늘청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 쏟으시는 이 공의로운 관심을 온 마음으로 수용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공의로운 관심 속에서 거룩함은 바로 구별됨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안에 루벤의 마음은 거룩한 우리 심령 가운데서 제하여 버리며 아홉 형제들의 마음으로 우리 심령을 거룩하게 구별시켜 나아가는 늘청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